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셀트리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셀트리온 최근에 주가가 합병 이후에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현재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많이들 걱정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부분 제가 속 시원하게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지금 최근에도 주가가 내려온 이후 바닥권 십칠만 오천 원대에서 다시 한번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모습 보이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과거에도 이 십칠만 오천 원 부근에서 지지와 저항을 반복적으로 받은 강한 지지가 확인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앞으로 이 십칠만 오천 원 가격대를 깨지지만 않는다면 신약 개발에 대한 발표가 나왔을 때 충분히 주가가 반등해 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주봉으로 보셨을 때도 지금 바닥권에서 이렇게 주가를 다지고 이평선 뚫고 올라오는 시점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로만 드리지 않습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작년 시월 삼십일 장 전에 여기 홈페이지 내 자체적으로 시간이 체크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확실히 시간 확인도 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숫자 오 번과 함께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그 당시 백팔십일 분, 한 분도 빠짐없이 셀트리온에 대해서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까지 왜 매수하는지도 하나도 빠짐없이 함께 보내드린 게 확인되실 거고요. 그렇다면 실제로 매수가 가능했는지 이 부분도 한번 확인해 볼 텐데, 십일월 삼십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십오만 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저희가 매수가 진행되고 난 이후에 손절가 이탈 없이 목표가였던 이십이만 원까지 도달해 주었기 때문에 십오만 원의 매수를 하셨다고 보시더라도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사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고 나왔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제가 목표가를 이십이만 원으로 잡아드렸던 이유도 여기 보시게 된다면 과거 시점 이십일 년도 말쯤에 이렇게 매물이 많이 쌓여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십이 년도 중순에도 이렇게 상승하다가 이 매물에 막혀서 꺾인 모습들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매물이 존재하는 구간대에서는 우선 안전하게 매도를 하고 나오는 게 좋기 때문에 제가 이십이만 원까지 목표가를 잡아드렸던 거고요. 제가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저희가 목표가 도달 이후 주가 다시 한번 빠지면서 바닥 구간 다져가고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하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십칠만 오천 원 부근에서 바닥 구간 확실하게 다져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아직까지 셀트리온에 대해서 걱정이 좀 되시고 대응 방향이 잡혀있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제가 일 분기 예상 실적과 함께 이 분기까지 계약 일정들 모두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고 있고요. 삼월 달에 발표가 될 이 핵심 공시 내용들까지 모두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재료들을 바탕으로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 물량에 대한 매집 추정치를 확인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각기 다른 애널리스트 분들과 펀드 매니저들 통해서 평균치 내고 있는 부분들까지 확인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지금도 대응이 잡혀있지 않으신 분들 숫자 오 번과 함께 셀트리온이라고 문자 남겨주신다면 제가 이 내용들 실시간으로 제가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손절가를 어떻게 잡아야 되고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각 시나리오별로 제가 모두 정리를 해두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혼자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으시고요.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신약 개발에 대한 발표가 나게 된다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이야기는 드렸지만 그 기간 자체가 조금 길어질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문자 주셨던 분들에게 오늘도 단타 종목 금양과 우리 기술 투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건데요. 제가 장 전에 여덟 시 사십일 분에 어제까지 문자를 주셨던 이백오십삼 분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금양과 우리 기술 투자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한번 제가 보여드릴 텐데요. 금양을 보시게 되더라도 갭을 크게 띄웠지만 저희가 시가 매수 이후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하루에 십육 퍼센트 넘게 올라갔다 내려온 모습 확인이 되실 거고요. 우리 기술 투자도 보시게 된다면 마찬가지로 갭을 크게 띄웠지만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큼의 팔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고 나온 모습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문자 주신 분들에게 제가 스윙 종목뿐만 아니라 단타 종목들, 매일같이 챙겨갈 수 있는 이 단타 종목들과 핵심 스윙 종목들, 매수기간과 보유기간 자체가 조금 길어질 수는 있지만 확실히 수익 낼 수 있는 스윙 종목, 이렇게 매일같이 단타로 재미 보실 수 있는 단타 종목 함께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를 하시면서 손실을 많이 보셨던 분들이라면 이제부터는 혼자 고민하실 필요 없고요. 제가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낸 종목으로 이렇게 확실히 상승 모멘텀이 있는 종목 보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매매 스타일에 맞게 스윙 혹은 단타 종목, 확실한 상승 모멘텀이 있는 종목 안에서 이렇게 차곡차곡 수익 쌓아갈 수 있는 경험 이번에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최근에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셀트리온 제외하고 어떤 종목들로 수익을 냈는지 제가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십이월 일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십이월 십팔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일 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일월 십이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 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칠천오백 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칠천오백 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십이월 일일 이후에 삼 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육천구백육십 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육천육백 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이만 이천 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백팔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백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십이월 십팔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만 사천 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만 오천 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만 오천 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삼만 원까지 가장 위에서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일월 십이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일월 십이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육만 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십일만 오천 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팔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